지금 여기 그기.
그게 어디야?
게리님이 죽은데.
그 길이요. 내가 어떻게 알아요? 맵을 설명해.
그거 금자탕 있는데.
뭐요? 됐어, 너 죽일 거야, 내가. 너 됐어, 너 죽일 거야.
하지마, 하지마.
뭘 하지마, 너 죽일 거임.
자, 만득님한테 대화 왔어. 만득님 여기 지금.
야, 그래, 야, 그러면 너 위치, 뭐야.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만득님 왜 사람을 죽였어?
이 인간이 먼저 나를 선빵 때렸어!
오!
낙사당할 뻔했어! 이 구덩이를 봐!
야, 그럼 님 둘이 위치가 어디예요?
지금 금자탕 앞쪽이요, 핑맨.
네, 오케이. 금자탕으로 내가 갈게, 내가 살인자야.
나갈 수가.
아, 진짜.
배추야, 왜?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한 명을 죽일 건데요.
빠바바바밤.
아, 지금 제가 한 명을 죽일 거거든요. 아니, 나 지금 한 명 죽일 거라고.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빠빠라빠빠빠
아! 한 명 죽일 거라고! 한 명 죽일 거라고!
빠라바빠빠빠빠빠빠빠. 아우, 야, 말해봐. 다시 말해봐. 브금 깔아줄게. 뭐라고?
한 명, 어?
뭐라고?
한 명 죽었다고.
누군데?
깝탑.
깝탑을 네가 죽였어?
내가 죽였어, 내가 죽였어.
깝탑을 네가 죽였어?
내가 죽였어, 내가.
빠바바밤 빠바밤 빰 빠바바빠빠빠빠빠빠빠 빠바바빠빠빠빠빠빠빠 빠라밤.
<laughs> 빠빠빠, 내가 죽였다. 해. 내가. 네, 내가 죽였다. 내가. 핑맨님, 팀할래요?
에? 그래요?
왜, 뭐야, 뭐 그리 쉽게 해.
아, 싫으면 말아요?
아니, 할게.
아니, 뭐요? 싫어.
왜?
너무 흔쾌히 대답했어. 나는 쉬운 남자 싫어.
왜? 아, 야, 우리 팀 안 할 거니까 나랑 팀하자.
어려운 네가, 야, 그래. 그래. 어렵다. 아니, 그러면 네가 어려운 남자라는 걸 한번 보여줘봐.
욕해봐.
어?
욕해봐.
양배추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거지같이 생겼어. 야, 잠깐만, 잠깐만. 내 앞에 누구 있거든?
누구네?
잠깐만. 나 전화 좀 하고 올게.
오케이.
마인고로 와, 마인고. 오, 총소리냐, 총소리냐.
What the fuck?
야, 내 능력이 뭔 줄 아냐? 나는 농사의 신. 봐봐.
예?
근데 농사 너 못하면 너 맞는다.
다 구축해주겠어. 다 농사해주겠어.
해봐.
오케이.
농작물 부술 거야.
어어, 어어, 어어,
부술 거야. 부술 거야. 부술 거야. 부술 거야.
나도 같이.
안 아픈데?
집에.
누가 죽었어? 얘는 왜 죽어?
날 쐈어, 누가? 빠빠.
배추님이 죽였어.
어, 양배추가?
어.
뭔 소리야?
배추가 갑자기 옆에서 쏴 죽였어.
양배추가 양배추 무기가 뭐였는데?
양배추 몰라, 순한 것 같아.
우와! 아! 야, 지금 날 때리면 안 되지. 야, 마, 야, 마, 마, 마! 야, 이러지 마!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야, 마, 이러지 마! 야, 여기 위험한 것 같아. 야, 배추한테 전화 왔어. 여보세요?
만들기가 살인됐어!
너가 죽였잖아!
내가 안 죽여!
거짓말 치지 마. 네가 죽였지? 네가 죽였지?
아니? 여기 달걀 있어.
어?
여기 달걀 있어.
달걀 있다고?
빨리, 빨리.
어디?
없어졌네.
너 이 새끼! 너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야, 야, 야! 야! 야!
어.
야, 엄마! 야, 엄마, 엄마! 그러지 마, 엄마! 그러지 마, 엄마! 엄마! 가만 있어, 엄마! 잘 있어! 배추야.
어?
배추야? 너 뭔가 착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네가 날 잡을 확률은
어. 어.
100%야. 미안해.
<laughs> 내가 말했잖아, 아까 한 명 죽인다고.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랑 팀이에요.
그래.
근데 네 무기 뭐뭐 있는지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이거 하고요. 이거 하고요.
와,
이거요.
그 엔더진주 있잖아요.
네, 있어요.
저 그거 좀만 주면 안 돼요?
이거요?
네, 저,
뭐라고?
아닙니다.
그래?
저 실례가 안 된다면 엔더진주 요만큼 반 세트만 이렇게 주시면은 좋은데.
어. 어. 그래.
네.
먹어, 빨리.
야, 떨어져봐.
야! 잠깐만.
야, 야.
어?
야, 그거 안 주냐? 야.
안 질 거야.
야, 일로 와봐. 야, 엄마! 어이씨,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설마 우리밖에 안 남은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죽으세요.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야, 우리만 남은 거야?
그런 거 같은데?
우리 셋만 남은 거야?
몰라. 왜 우리 셋만 남았어?
야, 양배추 너 중력 죽였어?
아니?
만득님 죽인 거지?
아니, 나 깜짝밖에 안 죽였어, 지금까지.
그럼 중력 살아있네.
맞네.
근데 너 뭐하니, 머싸야?
절대 방어!
절대 방어야? 야, 배추야, 얘 좀 스나이퍼로. <laughs> 얘 좀 쏴봐.
이거?
절대 방어!
야, 던져, 더 던져, 더 던져. 던져, 던져. 던져, 던져.
몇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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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냐.
머싸야, 머싸야.
어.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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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왜요?
야, 이러면,
어.
야, 우리 이렇게 회의를 하자. 중력이 지금 엄청나게 세거든?
음.
중력이 데저트 이글인데 은색 데저트 이글이 아니라 금색 데저트 이글로 한 대 맞으면 6발이 달아.
음. 음.
응.
그래서 그러는데, 배추야.
어?
아니, 머싸야.
음.
일로 와봐.
에이얌?
죽어야지.
싫어얌? 하지마, 팀하자.
팀하자고?
사장님 빨리 일로 탈출해!
도망쳐!
사장님 빨리! 탈출해!
으악! 날아라! 아!
오늘도 머싸는 몰래 훔쳐봅니다. <laughs> 오늘도 핑맨은 떨어집니다. 그때 배추가 멀리서 걸어옵니다. 배추는 머싸에게 사랑 고백을 합니다.
사랑해.
머싸는 바지를 벗습니다. 신발도 벗습니다. 그걸 양배추에게 줍니다. 양배추는 그것을 태웁니다. 머싸는 당황합니다. 머싸는 마크에 다시 접속합니다. 머싸는 양배추를 쳐다봅니다. 모자를 벗습니다. 버리라고는 안 했는데 배추는 그걸 덥석 버립니다. 모자를 버립니다. 그걸 핑맨이 먹습니다. 그리고 도망칩니다. 야! 이 자식!
도망갔군.
내 아이템이 없어요? 내 아이템이 사라졌어요? 내 아이템이 어디 갔죠? 뭔가에 홀린 듯 해서요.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에 홀린 듯 해서요.
<laughs> 다시 모두들 그 장소로 모입니다. 다시 모입니다. 뭔가에 홀린 듯 모두들 그 장소로 다시 모입니다. 다시들 모입니다. 빨리 모여요. 이건 나레이션입니다.
뭐지?
뭐지?
하나둘씩 그 장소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홀린 것 같아.
그때 배추가 엔더진주를 난사합니다. <laughs> 다시 배추는 그 장소로 걸어옵니다. 머사는 두리번거립니다. 그때 배추를 발견합니다. 너무 놀란 머사는 죽습니다. 이렇게 1대1이 시작되었군.
나 죽은 거예요? 아니, 나 왜 죽었어요?
몰라?
안녕.
싸우자.
야, 우리 배추야.
어?
중력도 죽였구나.
죽여? 안 죽였어.
거짓말 치시네.
진짜야.
중력 무기 네가 들고 있어, 왜 근데.
아니야. 어?
거짓말 치지 마.
아니야.
죽였잖아.
내가 안 죽였어. 봐봐. 계속 터지잖아. 어?
오!
잠깐만.
오!
중력 살아있네.
아, 중력이 들어왔어. 어?
안녕?
어?
<clears throat> 안녕?
어? 어?
누가 날 이기지?
아. 중력아.
예.
어디야?
밑에요.
나랑 만나자.
황금 사과.
지금,
어.
내가 놀란 게 머사를 배추가 죽였구나. 어떻게 죽였는지 알아?
어떻게 죽었어?
야, 이렇게 와봐. 어떻게 죽였는지 다 알려줄게. 야, 뭐, 잘 봐. 야, 중력아 거기 있어봐. 잘 봐. 어떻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어떻게 죽였는지 안 죽여.
알기 싫어.
아니, 나도 안 죽일게. 일로 와봐. 어떻게 죽였냐면,
알았어, 알았어. 어.
잘 봐. 어떻게 죽였는지 알아?
어떻게 죽었어, 어떻게?
잘 봐. 중력은 핑맨의 앞으로 걸어옵니다. 중력은 모자를 벗습니다. 그때, 배추가 멀리서 걸어옵니다. 중력은 너무 기쁜 나머지 죽습니다. 이렇게 1대1이 시작되었군.
<laughs> 야, 너 일로 와, 이 새끼야.